파리 남서쪽에 위치한 베르사유는 프랑스 절대왕정의 상징인 태양왕 루이 14세가 지은 호화로운 궁전과 정원으로 유명하죠. 나폴레옹의 흔적은 이곳 베르사유 궁전의 전쟁의 방에서도 만날 수 있는데요.
프랑스 왕이었던 루이 필립이 이 나폴레옹을 비롯한 어떤 프랑스 역사의 영광스러운 장면들을 재현함으로써 이 프랑스 국민들에게 애국심과 정권에 대한 어떤 충성심을 불러일으키기 위해서 만들어진 방이거든요. 이 33개의 그림이 있는데 그중에 자그마치 7개가 나폴레옹과 관련된 것들입니다.
오스트리아에서 대승을 거둔 바그람 전투와 천하무적의 프로이센 군대를 대파한 예나 전투 등은 그의 천재적인 군사적 재능을 보여주는 전쟁인데요. 프랑스의 영광을 되찾겠다며 황제가 된 사나이 나폴레옹은 정광석화처럼 유럽 전역을 장악하면서 권력의 핵심으로 떠오르죠.
지금 바로 이 눈앞에 있는 게 아우스터리츠라고 해가지고 1805년 12월 2일 날 이 나폴레옹이 오스트리아를 상대로 대승을 거둔 전투거든요. 참 재밌는 게 나폴레옹이 황제가 되는 게 1804년 12월 2일입니다. 정확하게 1년 뒤에 대륙에서의 패권을 확정짓는 결정적인 승리를 거두는데 그게 바로 이 전투죠. 그래서 사람들이 12월 2일은 나폴레옹에게 행운의 날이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지금 이 방도 나폴레옹과 관련된 방인데 특히 지금 제 눈앞에 나폴레옹의 그 유명한 대관식 그림이 걸려 있네요. 이 그림에는 약간의 트릭이 숨겨져 있습니다. 보시면 지금 황제 나폴레옹이 왕관을 높이 들어서 앞에 무릎을 꿇고 있는 황비 조세핀에게 씌워주는 것 같이 이렇게 돼 있지만 사실은 지금 뒤에 있는 교황으로부터 왕관을 받기를 원치 않았던 나폴레옹이 왕관을 들어서 자기 머리 위에 직접 쓰는 거거든요. 본인은 하느님의 은총이나 교회의 도움이 아니라 국민의 뜻에 의해서 자신의 능력에 의해서 황제가 됐다라는 거를 상징적으로 보여주기 위한 정치 행위였어요. 근데 그게 이 화가한테는 부담이 됐던 겁니다. 교황이 아무 역할을 하지 못했다는 게. 그래서 마치 황제가 황비에게 왕관을 씌워주는 것처럼 착시 현상을 일으키도록 이 그림을 그린 거죠.
이 그림으로 황제 나폴레옹은 역사 속에 영원히 기억되는 영웅이 됩니다.
황제 대관식을 나폴레옹과 함께한 조세핀은 그의 첫 번째 아내죠. 세기의 사랑이라 불릴 정도로 열렬히 사랑했던 이들은 이혼하기 전까지 이곳 말메종성에서 행복한 나날을 보냈다고 합니다.
이야, 아주 좋은데요? 이게 마치 무슨 황제의 살롱이라기보다는 전쟁터 한복판에 있는 군용 막사 같은 그런 느낌을 줍니다. 특히 이렇게 문을 닫았을 때 보면 이게 지금 문인데 나오고 들어가는 입구에 뭐 로마 시대라든지 카르타고 시대의 무구류들을 이렇게 쭉 그려놓고, 또 이제 위에는 독수리 군기, 저것도 이제 결국 로마 제국의 상징이면서 나폴레옹 제국의 상징인데 저렇게 독수리 문양을 장식을 해놨네요. 정말로 로마라고 하는 제국을 추구했던 나폴레옹의 어떤 뭐 이상, 뭐 정치적인 목표 같은 게 이 방 안의 인테리어를 통해서 잘 나타나네요. 지금 요 앞에는 어머니와 그리고 부인이었던 조세핀의 초상화를 이렇게 쫙 걸어놨고요.
늘 등대처럼 나폴레옹의 길을 비춰줬던 어머니와 그가 평생을 사랑한 조세핀, 천하의 영웅 나폴레옹이 사랑한 여인들입니다.
여기는 서재네요. 야, 나폴레옹이 또 공부에도 일가견이 있었거든요.
이집트 원정길에도 천여 권의 책을 싣고 다녔다는 일화가 있을 정도로 독서광이었던 나폴레옹. 그의 서재는 그리스 로마 시대부터 그가 좋아하던 철학자와 역사학자들의 초상화로 장식되어 있었습니다.
이 나폴레옹이 살던 그 시대는 정말로 대격변의 시대였거든요. 근데 놀랍게도 그 당시를 살아가던 수많은 리더들 중에 공부를 하고 책을 읽고 어떤 인간의 본질적인 것을 추구하는 사람이 많지 않았습니다. 남들은 그래서 겉모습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연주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런 허영에 들떠 있을 때 학창시절부터 나폴레옹은 굉장히 본질적인 것을 추구하려고 노력했던 사람이거든요. 결국은 그런 것들이 나폴레옹을 그 격동의 시대를 헤치면서 세계의 역사를 이끌어가는 위대한 리더로 성장시키는데 결정적인 어떤 도움이 됐던 거죠.
아, 이 그림 정말 유명한 그림이죠. 진짜 우리 말 그대로 교과서에서 볼 수 있는 그림이라는 게 딱 이런 그림인데, 정말로 뭐 불가능은 없다 내 사전에 라고 외치는 듯한 이제 그런 느낌을 주는 그림인데, 이 진품 첫 번째 작품이 바로 이 말메종성입니다.
1800년 나폴레옹이 알프스 산맥을 넘었던 사건을 기념한 그림인데요. 카르타고 장군 한니발과 샤를마뉴의 이름이 그려져 있습니다.
나폴레옹이라는 사람이 한니발처럼 알프스를 넘어서 이탈리아를 쳐들어갔다는 걸 보여주는 동시에 그걸 통해서 그는 샤를마뉴처럼 유럽의 아버지로 거듭나고 있다라는 것을 동시에 보여주는 거죠. 참 재밌는 그림이네요.
스스로 황제가 된 사나이, 영원한 영웅의 이미지를 갖고 있는 나폴레옹은 참 소박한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곳이야말로 정말 나폴레옹 황제의 가장 은밀한 공간인 침실이네요.
세상을 호령하던 황제의 침실이라고 하기엔 너무나 단촐한 모습이죠.
정말 전 유럽을 지배하던 나폴레옹이라는 황제는 뭔가 화려함과 부귀영화를 누렸던 그런 삶을 추구했던 게 아니라 정말로 자기가 꿈꿨던 이상, 목표를 향해서 달려갔던 그런 황제였다라는 게 딱 보여지네요.
로마 전쟁의 신 마르스에게 경의를 표하기 위해 사방을 천막으로 둘러친 황제의 소박한 침실을 지나 조세핀의 침실로 향합니다.
확실히 이곳은 조세핀의 침실답게 굉장히 좀 로맨틱하다고 그럴까요? 아이러니하게도 이곳도 군용 막사처럼 이 인테리어가 돼 있긴 해요. 그런데도 나폴레옹 방보다는 훨씬 로맨틱한 느낌이 나네요.
1796년에 결혼식을 올린 두 사람은 13년 만에 이혼을 합니다. 세계를 제패한 영웅 나폴레옹. 정작 자신을 지배한 진정한 정복자는 조세핀뿐이라고 했다는데요. 나폴레옹의 슬픈 사랑이 느껴지는 듯합니다.